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오래간만에 등장한 삼성전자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성장 주식이지요. 동학개미 운동에서 삼성전자로 돈을 버신 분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삼성전자는 PER 10배 밑으로 떨어진 저평가 주식이지요. 참고로 경쟁사 애플 같은 경우 PER이 25배, 미국의 대표 성장주 테슬라 같은 경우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지금 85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PER가 25배, 테슬라의 PER가 85배. 그런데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의 대표 기업 삼성전자의 PER가 10배가 되지 않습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고 아침에는 61,200원까지 내려갔었던 삼성전자이지요. 삼성전자 실적이 나쁘게 나왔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삼성전자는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주가가 2021년부터 1년 6개월 내내 내려가고 있을 뿐입니다. 매출액은 증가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2019년부터 매출액은 상승하고 있지요. 재무제표를 자세히 보시면 당기순이익이 약 40조입니다. 40조인데 시가총액이 400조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PER이 10배가 안 되는 것이지요. 삼성전자는 황금 거북이의 황금 거북선 라인을 안 지키고 오르는 주식이라고 생각했던 분도 계실 것입니다. 저도 삼성전자가 200일선 아래로 내려간 적은 2019년 일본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에서 보고 2020년 3월에 전염병 확산 시기에 주가 폭락장에서 확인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이 그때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고 5년 연속으로 영업이익을 잘 기록하는 회사라면 주가는 결국 60일선과 200일선 사이에서 움직이게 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동평균선이 많이 벌어지는 구간, 그러니까 황금 거북선보다 높게 상승하면 매도를 하고 이동평균선 200일선 아래로 내려가면 매수를 하면 좋은데요. 삼성전자가 드디어 200일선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매수 기회가 왔네요. 저도 모아두고 아껴두었던 예수금을 풀어볼까 합니다. 인플레이션으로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럼 사람이 굶으면서 아무것도 소비하지 않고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의식주가 있어야 살 수 있는데요. 이마트는 유통, 그러니까 우리들의 의와 식의 제품을 공급하는 곳이죠. 그것도 저렴하게요. 백화점보다는 대형마트에 가서 구입하고 인터넷을 통해 구입하게 될 것입니다. PER이 조금 왜곡되어 있는데 여전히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이마트 주식이죠.
매출액이 줄었나요? 매출액은 매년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이 매년 증가한 것에 비해 영업이익이 함께 증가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2019년과 2020년 어려운 시기를 겪고도 당기순이익을 기록하는 이마트입니다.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보지 말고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더라도 2021년 3,100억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3조 대비해서 PER이 10배가 되지 않네요. 당기순이익을 내지도 못하는 쿠팡과 비교를 하지 말고 전통적인 기준으로 본다면 이마트는 역시 좋은 주식은 맞지요. 다만 주식 차트로 본다면 황금 거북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동평균선이 반대로 있으면 주식은 하락 추세입니다. 그러나 이마트는 60일선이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요. 현재 이동평균선 60일선과 200일선이 만났습니다. 2020년 3월 최저점이 10만원 밑인데 지금 주가가 10만원대 수준입니다. 매출액은 증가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 이마트, 거기다가 스타벅스 코리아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어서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우리가 안 먹고 안 쓰고 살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미니멀리스트 스님 같은 삶을 살 수는 없지요. 다음은 비슷한 주식 중에 현대그린푸드입니다. 시청자분이 물어보셔서 이마트 올리는 김에 함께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현대그린푸드가 100% 푸드 회사, 식료품 회사가 아닙니다. 기업 개요만 보더라도 2021년 가구 사업 매출이 25%로 제일 높지요. 푸드가 붙어있으니 거리두기 제한도 풀리고 학교도 정상 등교하니까 좋아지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요. 100% 식료품 관련 회사라면 생각하신 내용이 맞겠습니다. 하지만 7년 연속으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7년 전 최고점 대비 주가가 무려 70% 이상 빠진 상태이네요. 지주회사라고 하지만 주가가 너무 낮아졌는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란 생각이 듭니다. 재무제표로 본다면 문제가 크게 없는 상태입니다. 오히려 매출액이 2019년부터 점점 증가하고 있는 상태이지요. 다만 매출액이 증가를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연속으로 감소하고 있네요. 영업이익 기준으로 PER이 20배 미만입니다. 제가 앞에 올린 삼성전자와 이마트 같은 경우 영업이익 기준 PER이 10배 미만이죠. 만약 투자금이 한정되어 있다면 삼성전자, 이마트 그 다음에야 현대그린푸드 주식을 매수할 것 같습니다. 이마트 영상에서 설명을 했었지요. 황금 거북선에 맞지 않고 주식이 하락 추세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전염병 사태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있는데 국제적인 상황이 좋지 않아서 주가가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래도 학교 급식 매출, 회사 음식 지원 서비스 등 매출액 증가 요인이 남아있는 현대그린푸드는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남아있는 주식이지요. 기업은 절대 손해보고 팔지 않습니다. 물론 공기업 주식인 한국전력과 같은 경우 원재료가 올라가도 판매가가 고정이라 손해가 큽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에 한국 증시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뉴스에서 0.5%가 아니라 0.75%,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 전 세계적으로 증시에 악영향을 미쳤는데요. 하지만 금리를 올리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인플레이션 안정을 위해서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의 예측치보다 결과가 높게 나왔기 때문인데요. 얼마나 급하면 트럼프 시절의 사우디 관계와 정반대 노선을 탔던 바이든이 사우디로 간다고 합니다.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중간에 재생에너지 사업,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해야 한다면서 올라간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까지 가야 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소비자 물가 지수에는 유가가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그래서 유가가 내려가면 소비자 물가 지수가 내려갈 수 있는 것이겠죠. 아직도 하락만 외치는 사람들은 단편적으로 주식시장을 보는 것 같습니다. 국제 정치에는 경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경제 상황에는 국제 정치를 빼놓을 수 없지요. 세계 최대의 산유국인 미국이 아무리 석유 증산을 한다고 해도 유가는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4위 국가인 사우디와 연합을 해야 한다는 뜻이죠. 바이든 대통령이 유가 상승을 가만히 두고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더 올라갈 것이고 이번 11월 중간선거에서 대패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하락이었습니다. 새로운 악재가 터진 것은 아니었죠. 만약 김정은이 전쟁을 하러 한반도 본토에 미사일을 쏘거나 중국이 대만과 무력 침공을 한다는 정도의 악재가 나와야 추가적인 악재이지, 빅스텝이니 자이언트 스텝이니 금리 걱정은 예상했던 악재입니다. 주식시장에는 영원한 악재도 없고 영원한 호재도 없지요. 그리고 52주 최저가라고 모든 주식이 저평가 주식은 아닙니다. 진짜 저평가 주식인지는 기업 가치 분석을 먼저 해야 알 수 있지요. 경제가 위기라면 안전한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맞는다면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높지요. 삼성전자도 그렇고 이마트 주식도 그렇습니다. 두 회사 모두 매력적이며 안정적인 주식입니다. 물론 위의 의견과 생각은 모두 황금거북이의 개인적인 생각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이나 멤버십 가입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